자, 오늘 19일 오전장 설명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제가 어제 셀트리온을 시간외에서 한 4,000원 정도 빠졌을 때 사가지고 지금 1% 정도 수익이 나는 걸로 찍혀 있고요. 팔아야지 수익인데 장전에 안 팔려가지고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얘가 오늘 바닥인 것 같기는 한데 확실히 일봉상으로도 그렇고 지금 엄청 많이 빠졌잖아요, 얘가. 그래서 기대하고 들어간 거라. 그 다음에 어제 코스닥 레버리지는 종가에 많이 빼길래 그냥 기계적으로 샀습니다. 그 다음에 석경 AT는 운 좋게 단일가에서 한 5%, 6% 정도 올랐을 때 사가지고 아침에 그래도 한 12%니까 한 6% 정도 주겠네요. 7%에서. 오늘 얘가 또 한번 난리를 칠 것 같은데 이게 종목상 특성이 있어가지고 석경 같은 애들이 잘 움직입니다. 한번. 그리고 지금 바닥을 다지고 천천히 올라가는 차트라 잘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주 종목은 오늘 셀트리온인데 오늘 저한테 얼마나 잘 줄지. 지금 셀트리온은 늦었나요? 체결이 이게 또 아침에 요즘에 너무 금액이 많아서 그런지 버벅대가지고 체결 자체가 안 되더라고요. 이게 계속 밀리고 튕기고. 일단 셀트리온은 어제 가격보다, 어제 가격이죠 지금. 아침에 이게 홀딩 종목이 많아버리면 시선이 분산이 돼가지고 코스닥이 많이 오르네요. 그래서 셀트리온을 일단 수익을 내도 될 것 같은데 분위기 좋고요. 이러다 한번 빠지면 그때 들어가서 다시 한번 물타기라기보다는 그냥 수익 실현 안 하고 한번 더 물타기죠, 한마디로. 분위기 좋은데 저 15,000주를 한 번에 깨야 되는데 저 한 번에 못 깨면 밑으로 쭉 밀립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래서 6,000주가 쌓이죠. 그러면 분위기상 들고 있는 사람들 다 던져요. 어쩔 수가 없잖아. 누가 오늘 이렇게 막 10%씩 빠졌던 종목이 얘가 또 오늘 10% 안 빠지라는 보장도 없고. 그죠? 이제 한 번 더, 그죠? 저점에서 한번 물타기 한번 해주고, 이제 오늘은 좀 버텼다가 오늘은 분명히 분출이 한번 있을 겁니다. 얘는. 그거 분출 나왔을 때 먹고 빠지는 선으로 코스닥 밑에 쭉쭉 가네요. 코스닥도 이제 팔아줄 때가 됐고, 70만원까지 그냥 얘는 던지죠. 뭐 어제 운 좋게 그냥 기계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산 거라 thank you입니다. 셀트리온만 31만 4천원, 저 16,000주만 한번 깨면 위로 못해도 한 1%는 더 갈 텐데 분위기상은 깨러 가는 분위기죠. 이제 이평선을 가볍게 지나쳐서 저거를 한 번에 깨야 됩니다. 야금야금 깨면 절대로 안 됩니다.
한 번에 2000주, 1800주, 15,000주 한 번에 깨야지. 그죠? 밑에 매수 쌓여주고 한 번에 깨져. 1000주, 2000주씩. 그죠? 이렇게 깨야지 돌파가 되는 거지. 500주, 600주 깨가지고는 절대 돌파하면. 근데 역으로 여기서 이제 또 올라갈 생각이 없다 그러면 31만 4천원에 매물을 던져요, 싸. 그럼 저는 그 밑에 가격에 던져야죠. 31만 3,500원에 적어도 한 번에 밀어버리기 때문에 밀려버리면 제 체결도 안 되고 또 밀려버려요, 한 번. 그죠? 일단 수익을 실현하고, 석경이가 아침에 한 6%는 주겠네요. 그죠? 한 6% 주네요. 6%. 이것도 thank you. 어차피 홀딩으로 이게 수익 나는 거는 미련 갖지 말고 일단 수익 났을 때 팔아야 돼요. 괜히 이렇게 이러다가 밀려가지고 손실 나면은 아침에 수익 난 거 좀 열받으니까. 야, 더 가네요. 이거 1,000원이 1,000원이면 50만 원인데. 이거 얘가 물량이 없어가지고, 이거 물량을 시키기가 좀 그래. 이런 건 애들은 막 망나니처럼 막 왔다 갔다 해가지고 한번 잘못 걸려버리면, 이거 흐름을 잘못 잡아버리면 밑으로 빠지는 흐름에 걸려버리면 막 3, 4% 그냥 빠집니다. 이게 잘못 걸린 것 같아요. 저 14,500원 한 번에 깨주면 이제 팔 타이밍인데, 그죠? 준비하고, 이게 밀어버리면 이게 또 흐름이, 느낌이 싸합니다. 속도가 빨라가지고 저도 이럴 때 조금만 먹고 나와야죠. 욕심 부리면 안 되고 이제 던지고, 가든 말든 저는 일단 20만원 정도 벌었으니까 이거는 한 종목당 20만원씩 이게 하루에 뭐 한 몇 번만 해도 100만원 되잖아요. 더 간다는 거는 그냥 저는 괜히 따라갔다가는 방금 20만원 번 거 토해내기 때문에 절대로 따라가면 안 됩니다. 일단 지켜만 보다가 기회를 주면 한번 들어갈 생각인데, 이게 너무 물량도 적고 흐름도 빠르고 누가 한번 사면 위로 훅 치고 던지면 밑으로 훅 던지고, 이럴 때 눈알이 사사삭 돌아가면서 멈출 때, 또 늦네요. 머뭇거릴 때 들어가야 돼요. 뭐든지 매수가. 셀트리온도 빠지고, 오늘 셀트리온 분명히 이게 위로 칠 것 같은데, 조금 이거는 사가지고 버텨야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한 2% 정도 손해볼 생각하고, 저점이라고 하면 이게 일봉상으로 121선 정도에 걸리는 선에서, 근데 분위기가 오늘 또 물량이 엄청 나오네요. 얘가 확 밀어버리네 또. 속아줘야지 좀 어떡해. 물량 나오는 거 보니까 오늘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 오전장은 어쩔 수가 없이 손절 타이밍이죠. 뭐. 기계적으로 던져야 돼? 더 생각하다가는 지금도 한 500원 정도 버티다가 던진 거라 또 500원이 아깝네요. 그게. 현대위아. 오늘 현대모비스랑 현대위아, 현대차, 기아차 엄청 잘 갈 것 같아요. 같은 종목들이니까. 주가가 오늘도 폭등을 할 느낌이 확 드네요. 이런 애들이 움직이는 거 보니까 삼성전자도 마이너스에서 이제 플러스로 올라갈 것 같고, 현대위아도 딱 요 정도 종목이 딱 괜찮은 거. 저는 8만원대 그 매수 매도에 한 1000주 2000주 깔려있는 거, 요런 거 제 물량 충분히 받아주고 뭐 어디다 던져도 다 체결되는, 시장가로 던져도. 그 대신 욕심은 안 가지고 이것도 뭐 한 10만원만 줘도 전고점 87,300원만 확 깨면 위로 쭉 칩니다. 쳤어요. 이제 저는 팔 준비하고요. 준비하고 있다가 누가 던지기 전에 눈치 게임이니까 일단, 그죠? 저 6,000주 깨면 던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저는 87,800원 깨면 던질 준비하고 있고, 기다렸다가 지금 20만원 정도 수익이니까, 그죠? 저거 한 번에 못 깰 것 같으면 던집니다. 이제 준비하고 있다가. 너무 머뭇거리죠? 지금 저 6,000주를 못 깨가지고. 이거 분명히 결과가 안 좋아요, 이런 거. 그래서 밑으로 쭉 빠지잖아. 제 거 안 팔리죠? 아, 이게. 그러니까 머뭇거릴 때 빨리 판단력을 갖고 팔아야지. 아, 저 깨겠지 하고 있다가는 저기 밑으로 누가 훅 던져버리면 그냥 수익 한 반 날라갑니다, 이게. 아, 알체라 저기 언제 저렇게 빠졌었죠? 아깝네요. 저거 잡았으면 3, 4%는 수익 났을 텐데 또. 알체라 얘도 지금 보시면 물량이 없어요. 500주, 400주, 300주밖에 안 깔렸어요. 이거 위험합니다, 이런 거. 이런 거 엄청 위험합니다. 수익 줄 때는 잘 주는데 반대로 수익 뺏어갈 때는 그냥 한순간에 3, 4% 뺏어가. 던지면 끝나고 그냥 누가 한 10,000주 밑으로 쑥 던지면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저것도 한번 준비를 했다가 먹어야 되는데 요거 한 5만원, 10만원 선에서 수익 나고 나오는 종목이라, 아, 분위기가 딱 지금 이제 저점을 잡으러 가는 분위기인데 매수세가 지금 싹 들어왔죠. 아, 또 이게 안 주나요? 둘 다 안 주네요. 제가 요즘에 속도가 살짝 느려져 가지고 판단력이 살짝 느려진 것 같아요. 추워서 그런가?
아, 아쉽네. 아쉬운 것도 아니네. 뭐 800원에 사봤자 지금 수수료도 못 떼고 있었으니. 어휴, 석경이가 프리젠시도 한번 29,550원 저 2,800주만 누가 시원하게 깨지면 같이 들어갈 텐데, 이런 거 괜히 잘못 들어갔다가 저 밀리거든요. 던지면. 한번 자나깨나 손절이 제일 중요합니다. 아, 셀트리온, 헬스. 아, 이게 꽃이네요, 계속. 이게 이평선에서 걸리고 쭉 빠지고 또 이평선까지 가겠죠? 그러면 수수료 떼고 한 200원, 300원 밖에 안 남아서, 아, 프리젠시. 석경이가 날라가고, 알체라도 좀 분위기는 그렇게 올라갈 것 같지도 않고, 현대위아. 아까 나온 가격이 최고가 같고, 석경이가, 아이고, 헬스케어 가서 꼬시네요, 계속. 아, 여기서 반등이 있으면 큰데, 아, 저 아직 이평선에, 일봉으로 봤을 때 이평선에 아직 걸리지가 않아가지고, 어제 전저점을 깨고 갈 것 같지, 아유, 이렇게. 아, 자, 일단 들어가고, 취소하고 다. 여기서 반등 없으면 얘는 또 이제 오늘 줄줄 흘립니다. 그러다 그냥 바닥 다지고 한번 천천히 올라가는 거라 차트 그림이 좀 그래요. 어우, 지금 밀어버리는 게 올라갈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이 순간에는. 야, 이게 물량이 엄청나네요. 저는 뭐 300조 갖다 뭐 왔다 갔다 하는 거라 누가 뭐 4,000주 5,000주씩 던지는 거 보니까 기관이 던지는 거겠죠, 저게. 개인이 던지는 게 아니라. 희한해요. 셀트리온 결과가 나쁘지도 않은데 석경이는 지금 또 VR 같고. 아, 제가 홀딩한 종목들이 잘 가, 장중에 초반에. 그러다가 제가 한번 버티면 또 안 가고. 희한해요, 그게. 아, 이게 꼬시는데 이게 손절할 타이밍인데 또 밀어버리면 오늘 손절만 몇 번 하게 생겼는데 이거 한 번에 쳐야 됩니다. 저 4,000주 1,000주 위에 있는 거 18만 13만 8천원 한 주에 치면 갑니다. 한 주에 안 치면 못 가죠. 그죠? 한 주에 치니까 따라서 지금 들어오고, 근데 그 들어왔는데 그걸 또 밀어버리는 거 보니까 아이고, 갈 마음이 없어 보입니다. 얘는.
또 손절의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질질 이게 눌림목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눌림목이라기보다는 누가 어거지로 지금 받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개인들이. 시원하게 밑으로 빼준 다음에 올리는 게 훨씬 편할 텐데 13만 8천원에 목숨을 걸고 한 놈은 팔려고 그러고 누구는 계속 살려고 하고 끌어올리려고 하고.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매도세가 좀 강한 것 같긴 한데, 아, 이게 애매합니다. 이게 지지부진할 때는 거의 손절 준비는 무조건 해야 돼요. 이렇게 지금처럼 4,000주 누가 물량을 받쳐놨잖아요. 저것도 허매수예요. 저거는 진짜 살려고 받친 게 아니라 하도 지지부진하니까 돈 있는 사람이 그냥 밑에 받쳐놓은 거예요. 올라가라고. 근데 매도 물량이 더 세지. 그러면 밀리는 거죠. 저는 일단 손절. 그냥 손절 안 하면 안 돼. 올라가더라도 따라가지. 절대로 손절 안 하면 괜히 저기서 한 번 더 밀려버리면 그 손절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. 현대, 화성 이런 거 한 100원 정도 먹으려고 들어가는 거라 그림이 지금 쭉쭉 흐르잖아요. 반등조차 없는 그림이잖아. 이런 애들은 잠깐 550원에서 100원 먹고 나오는 종목이라 이거 길게 보면 안 됩니다. 이런 애들. 아침에 높게 떠서 들어가서 요때 저점을 한번 잡아주고 머뭇거릴 때 450원에 한번 들어가고 600원에 팔면 되는데 지금 속도가 빨라가지고 제가 안 팔리고 550원에는 팔아야 되는데 또 매도 물량이 세죠. 여기서만 버텨주면 됩니다. 24,000원에서 왔다 갔다 하게 버티면 돼. 그럼 550원에 팔 수 있어. 그죠? 550원 갖고 600원, 제 목표는 600원인데 준비하고, 머뭇거리면 안 되는데 저도 매도 물량이 엄청 의외로 세네. 저 받치는데도. 욕심 버리지 말고, 욕심 갖지 말고. 또 물량이 저렇게 쌓여버리면은 분위기가 안 팔렸어요. 또 팔렸나? 이 스캘핑이라는 게 이렇게 머뭇거리면 수익이 다 날아가 버려요. 아까도 한 10만원까지 찍혔는데 지금 보면 마이너스잖아요. 사람이라 어쩔 수 없죠. 10,000원을 더 벌려면 버텨야 되는 거고, 그죠? 10만원 벌었다고 15만원 못 버는다는 말도 할 수 없는 거고, 조금만 조금만 더 노리다가 깨지는 거고, 그거를 격차를 줄여야지 이제 잔고가 쌓이는 거고요. 거기서 이제 예민하지 못하게 두근하게 대응을 하시면 그냥 눈 뜨고 그냥 수수료랑 한 3칸 정도 뜨면 한 1, 2% 뜯기는 거라, 요거 하루에 10번 하면은 원금의 40% 날라갑니다. 지금 미수로 들어가는 거라 그거 조심하셔가지고 매매하시고, 목표를 갖고 있어야 돼요. 일단 수수료 떼고 한 두 칸, 세 칸만 먹는다는 생각하에 그 생각이 틀어졌다 그러면 바로 손절하시고, 20,400원에서 지금 의외로 버티죠? 살짝 올라갔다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, 지금처럼. 그죠? 아까 가격이 왔으니까 또 이제 그냥 넘겨주고 10,000원이라도 먹으려면, 아, 이거 세네요, 진짜 매도가. 올라가려고 하는 마음도 큰 것 같은데 10,000원이라도 먹어야 되는데, 여기서 저 만주를 누가 한번 훅 밀어버리면 살짝의 기대감은 생기는데 안 밀어버리면 뭐, 어우, 매수가 들어오네. 들어오죠? 저는 10,000원만 먹으면 됩니다. 안 바래. 큰 것도 안 바래. 여기서 큰 거 바랬다가는 괜히 물타기 하다가 더 당해요. 10,000원만 먹읍시다. 저 550원 12,000주 한번 깨면 저 600원에 저는 팔려고 할 것 같은데 깼습니다. 일단 깨고 깨죠. 600원에 저는 650원, 650원까지 주네. 650원에 팔고 thank you 하고 나오면 또 빠지죠. 이게 희한해요. 이게 아까 600원에서 50원에서 욕심부리고 700원에 팔겠다고 하면 지금 또 손해보는 거야. 그럴 바에 던져버리고, 오늘 기아차가 엄청 세네요. 또 제가 대형주는 이런 셀트리온 이렇게 잘 움직이는 거 위주로 해가지고 잘 안 합니다, 대형주는. 아, 이 헬스 오늘 두 번 들어가서 두 번 다 깨졌는데 복수는 하고 나와야죠, 이거. 아, 이게 석경. 아, 이런 거 진짜 지금 번 상태에서니까 이런 거 잠깐 들어가서 한 100원 먹으려고 들어가지, 평상시에 만약에 내가 마이너스다 그러면 이런 거 안 들어가죠.